우리는 그래서 남을 침략해 본 적이 없다. 우리는 얻어 터지기만 했지, 그렇죠? 응? 그래서 이 38선이 곧 우리 뭐냐 허리띠가 그냥 꽉 매 있어요. 어? 응? 근데 이거를 싹 풀리면 어떻게 돼? 응? 세계가 이제 하나로 되는 겁니다. 하여튼 우리가 홍익주의로 앞으로 세상을 빛으로 만들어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신바람 나신 모양인데 말씀 많이
예?
재미나게 말잖아요.
하신 거 보니까.
아니
날때도 저렇게 말 안 하셨어.
재미나게 말잖아요.
원래 이제 말을 안 하는데 한번 하면은 확실하게 합니다, 제가.
글쎄 말이요. 아, 그럼.
예, 그냥 뭐 엉터리 이렇게 하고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확실하게.
안 하셨어.
저를 이해해달라고.
네.
예, 저는, 응?
아, 이해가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하셔도 못하지, 나 오늘.
예, 저는 왜 그렇죠.
슬슬 풀리기 시작하면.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다.
오늘 준비를 많이 해갖고
네, 소개.
아, 그러면 말씀하셔야지, 오셨으니까.
저는 저 송파동에서 김만호 선교사라고 합니다.
네.
이제 물론 홍익 정신이나 지금 뭐 우리 원장님께서 이제 첫 번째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근본을 찾자라는 거죠. 본심. 뭐 지금 뭐 도통군자들이니까 뭐 할 말도 없습니다. 사실은 할 말도 없는데 우리 또 원장님 대단하신 분이라서 뵙게 돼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 두 분은 그냥 85세신데 18세. 저는 그냥 25세로 보입니다.
여기 올 자격이 없어요. 그렇게.
25세로 보이겠어요.
예?
25, 25, 28청청, 28청청.
25세로. 25세로 보인다고요.
아니고.
아까 뭐 사람 이야기 됐는데 어떤 사람은 사람 사자를 표현도 해줬죠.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예.
사람 노릇을 해야 사람이죠. 우리가 본실을 모르면은 다 짐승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여기는 동생이라서 제가 이제 동생이지만 존경해요. 우리가 이제 원리를 원래는 다 우리 뭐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인간이 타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 살아온 것을 반성해야 되고 또 이제 역사로 보면은 우리가 뭐 만년을 어떻게 보면 36년 일제가 이 나라를 말살시키려고 반토막을 잘라서 버리고 우리를 짓밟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침략을 당하고 이런 것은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예요.
예.
왜? 이놈들을 그냥 천찮게 놔두면 안 되겠거든.
이걸 달달 볶아가지고 완전히 이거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나라가 원래 본시지만은 진짜 어떤 도통 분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예측을
세계를 주도하려면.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를 하신 것 같아요. 우리는 침략을 당해서 사실은 그 사람들을 막 욕하고 하지만은 우리한테 득이 됐더라는 거죠. 깨닫게 해주고 우리가 찾게 하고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잊지 말고 이제 본시에 이제 그 뜻을 알고 우리가 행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나라가 앞으로는 잘 될 거라고 저도 믿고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이달이라고 합니다. 많은 자자 원래 하도 많이 그나마 사랑과 환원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많은 것이 오너라 해서 제가 2016년부터 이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강락 원장님을 또 뵙고 아까 천부경 말씀도 하셨고 정말 우리 사람 저는 이강선 선생님 글을 많이 봤거든요. 카톡에서. 근데 오늘 뵙기 너무 영광스럽고요. 그래서 실제 지금 우리나라가 천손민족이라는 걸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그런데 마음들이 정신적으로 공허해서 그런지 인격장애자가 80%가 넘었답니다. 그럼 이 인격장애자 누가 치료할 거예요? 어차피 마음 공부하신 분들이 상담을 해서라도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돈이 있어야 돼. 왜 이렇게 안락해졌어 우리나라 사람들. 전에는 정예문화였잖아요. 있으면 나눠 먹고 너 먹어 나 먹어 더불어서 사는 게 우리 대한민국 민족인데 지금 어떻게 옆 사람도 몰라버리려고 그래. 무슨 일 때문에 일본을 좀 다녀왔었는데 진짜 친절하더라고. 우리는 택시 탔을 때 주소 줘. 아이고 나 몰라 하든가 요거만 팍팍 올라가는데 그분들은요 물어보니까 딱 메달을 끄더라고. 끄고 자세하게 갈 수 있다 갈 수 없다. 너무 친절하게 하는 것 보고 우리는 일본 놈 개새끼 우리 괴롭혔다고 내 욕만 했는데 야 그럴 게 아니라 우리가 배울 게 있구나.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친절해졌을까? 먹고 사는 게 해결됐나? 등등. 우리는 어떻게 해? 먹고 사는 게 불편하다 보니까 서로 사근이 논사면은 배 아프다고 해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너무너무 진짜 뭐라 그러나 개팍해졌다고 그럴까요? 조금만 건드려봐. 팍팍 성질내. 그러려니 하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니는 어디로 도망가고 없고 꼬라지 지금 시대를 살고 있더라고. 이리구나 저리면 조금만 건드려면서 그냥 꼬라지야.
그래서 마치 우리 또 이 모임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마음의 평정을 할 건가. 그래서 우리 앞으로 그 인격 장애자들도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공부들도 열심히 해서 치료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회적인 병폐를.
예, 우리 함께.
그죠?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장석이.
저도 하얀
<laughs> 아, 이제 선봉이시니까.
예. 저는 강석희입니다. 저는 참 제가 생각하고 해도 저같이 참 아름답게 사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80평생에 내년에 이제 90인데
대단하시네.
내 팔순잔치를 9일간에서 하는데 유일순 총재가 40분 동안 읽어댔어. 그 주옥 같은 글을 써갖고 왔어.
네.
예, 예.
유일순 총재가 40분 동안 팔순잔치 하는데 신복식 총재가 사회를 보고, 그런데 그건 지금 한 8년이 이제 지나왔지.
예, 예, 예.
내년에 또 9일간에서 90잔치를 한번 할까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참 너무 저는 아름답게 살고 왔어요.
네.
내가 저 22살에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22살에 세계 기네스북, 그때는 40대 50대 아니면 이 박사학위 논문이 통과될 수가 없어. 공부를 그 정도 해야 해요. 40대 50대가. 근데 22살에 내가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박사를, 바로 세계 기네스북 최연소.
머리가 천재, 머리가
네.
예, 아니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사 이렇게 그냥 박사를 주라 해서 준 거지.
천재. 역사,
예, 그리고 윤보선 대통령 때 내가 정치 특보를 했어요. 지금도 문재인 현 대통령 특보들은 경제특보, 이 정치특보 다 장관 월급을 타먹지만 그때는 정치특보가 최고, 이 특보 중에 최고, 장관 중에 장관을 했어요.
제일 극반 좋아.
예, 그렇게 나는 평화스럽게 또 윤보선 대통령이 평화 대통령이에요. 마음이 그렇게 평화스럽지를 않아요. 그런 데서 제가 참 이렇게 태어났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지내서 항상 저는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한테 기쁘게 생각해요. 매일 가끔 뭐 기도하라면 나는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이 못난 바보 같은 사나이를 아무 이상 없이 즐겁게 살게 해줘서 항상 고맙습니다. 이 기도만 해요. 아무데나 부처님한테 가서도 그렇고 예수님한테 그 기도 이렇게 건재해줘서 고맙다. 자, 이상입니다.
존경하는 우리.